게임 놀이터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게임 놀이터입니다. 호그와트 레거시 패치의 새로운 거미 공포증 모드가 도입되었습니다. 자, 새로운 거미 공포증 모드는 거미 적이 공포 요소를 제거합니다. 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그와트 레거시 새로운 패치가 5월 4일 출시되어서 새로운 모드를 소개하는데요. 자, 이 업데이트는 거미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사람들에게 매우 높이 평가되고 있고요. PS4 그리고 엑스박스 원의 찬사를 받는 타이틀 출시에 맞춰 출시되었답니다. 자, 거미 공포증이라면 자, 우리 호그와트 레거시 게임에 거미들이 몬스터가 등장하는데 이걸 보면 참 힘든 사람들이 있겠죠. 자, 해리포터 원작에서도 거미를 싫어하는 우리 주인공 동료도 있었죠. 가장 무서워하는 것은 하고 가구에서 이제 숨어있다 이제 자기 상대가 무서워하는 걸로 변신하는 소재도 있었는데 저도 읽어봐서 압니다.
In light of your unique situation, joining us as a fifth year, we've devised something extraordinary to ensure your safety.
자, 이 소름 끼치는 생물을 참을 수 없는 플레이어를 위해서 개발자가 거미 공포증 모드 그리고 기타 거미 제거
A lot to absorb on your first day.
Can't believe I'm here.
설정을 부여하는 것이 점점 보편화되었는데요.
Professor Weasley has asked that your professors give you instruction outside of the ordinary curriculum.
참 배려하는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누구나 갑자기 게임에서 거미가 나오는데 그거 보고 싶어 하겠습니까, 여러분? 자, 일단 활성화되면 거미는 게임에서 완전히
You have much to learn.
You have the benefit of an exceptionally skilled team of witches and wizards to guide you.
제거되지는 않습니다. 대신 그 거미는 아즈카반이 죄수에 있는 보가트를 연상시키는 훨씬 덜 위협적인 모습을
Levioso! A surprised opponent is a weak opponent.
They will test your abilities, both innate and learned.
귀엽게 또는 다른 비슷한 모양으로 취합니다.
You've done it! I am wary of how much time the new fifth year seems to be spending away from the castle.
각 발에 롤러스케이트가 신겨져 있고요.
No need for theatrics. I'm only here for this one anyway.
호그와트 레거시에서 거미 공포증 모드를 활성화하고 거미를
What do they want with a Hogwarts student?
I have a rare ability to see whispers of ancient magic.
접하는 경험을 조금 덜 무섭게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Extraordinary. It's a powerful magic that should only be wielded by a select few.
일단 거미 공포증 모드를 켜는 방법은요. 다행히 거미 공포증 모드는 게임 설정에서 쉽게 여러분이 조정할 수 있습니다.
The path we're on is terribly dangerous. But I do not know where it leads.
활성화하려면 자, 호그와트 레거시 최신 패치를 다운로드 받거나 게임을 업데이트 하시고요. 호그와트 레거시를 구동하세요. 옵션 메뉴로 들어가시고요. 접근성 옵션을 선택하세요. 거기서 모드를 찾으시고요. 설정을 켜기로 전환하세요. 거미 공포증 모드를 활성화하면 만나는 모든 거미 모습이 영구적으로 변경됩니다. 또한 거미는 더 이상 결투 중에 고음이 울음을 내지 않아 플레이 중 약간의 스트레스를 적게 합니다.
I'm afraid you're on your own. I've ensured that we have a moment to ourselves.
자, 오늘 전한 소식은 인기게임 호그와트 레거시에서 거미를 보면 자, 이거 때문에 고통받던 유저들을 위해서 거미 공포증 모드를 제공합니다.
Let's even her odds, shall we?
이것은 참 재미있고 참신하네요. 자, 그리고 해리포터 원작을 이용해서 재미있게 잘 묘사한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We leave our legacy in your hands.
자, 앞으로도 더욱 업데이트가 활발히 이루어졌으면 하고요. 호그와트 레거시는 현재 PS4로도 발매되었습니다. 게임 놀이터였습니다.